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잠자리에 들면서 잠들기 직전까지 그날의 스트레스나 고민을 계속해서 붙들어 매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이러한 걱정이나 스트레스는 굉장히 무겁고 끈덕진 감정이어서 그런지 우리에게 들러붙어서 잘 떨어지지가 않는 그런 감정입니다. 우리가 하는 걱정의 90%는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걱정이라고 하는데요. 어쩌면 이러한 걱정은 불필요한 쓸데없는 생각들이 많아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나를 갉아먹는 감정인데요. 이것을 우리는 뻔히 알면서도 어쩔 때는 이 걱정을 참 떨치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 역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새로운 세상을 알아가면서 그 과정 속에서 불안감이나 걱정이 생겼을 때 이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우리 아이들은 잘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부 아메리카 과테말라에서는 걱정 인형이 만들어졌는데요. 걱정을 대신해주는 인형입니다. 과테말라에서는 아이가 걱정이나 공포감을 느낄 때 이렇게 나무 상자나 혹은 작은 천 주머니 안에 6개의 인형을 담아서 선물을 한다고 하는데요. 아이는 하루에 하나씩 인형을 꺼내서 이 걱정 인형에게 자신의 걱정을 말하고 베개 밑에 넣어두면 부모님들이 이 베개 밑에 걱정 인형을 꺼내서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너의 걱정은 이 걱정 인형이 가져갔어 라고 이야기를 해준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실제로 의학적으로도 매우 유효한 처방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아동 상담센터나 병원에서 이렇게 아이들의 심리치료를 위해서 내 걱정을 대신해주는 무언가, 내 걱정을 가져가주는 이러한 인형, 존재를 이용을 하면 심리적인 안정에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주식시장 안에서도 걱정 인형이 존재합니다. 바로 반도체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삼성전자의 이야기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들은 현재 우리나라 수출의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고 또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 역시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밸류에이션도 굉장히 싼 매력적인 가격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올해 예상 실적 기준으로 해서 PER이 삼성전자가 6.9배 수준, SK하이닉스는 3.4배 수준입니다. 그런데 지수 자체가 미중 무역전쟁과 환율의 움직임 속에서 박스권 내에서 옴짝달싹할 수 없는 데다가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있는 반도체 업황의 고점 논란 때문에 최근 들어서 계속된 조정을 이어가고 있는 것인데요.
반도체가 슈퍼사이클을 지나고 있는 가운데 이 업황의 고점에 대한 전망들은 잊을만 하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업황의 고점을 예상하는 쪽에서는 반도체의 공급이 증가하고 D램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라는 근거를 내놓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에서 이런 주로 외국계 증권사에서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하향하거나 반도체주에 대한 투자를 신중히 하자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에 반대로 미국의 헤지펀드 아팔루자에서는 서버와 클라우드, 스마트 자동차 같은 여러 산업들의 발전을 감안했을 때 반도체 산업의 전망은 여전히 밝다고 내다보기도 했었죠. 또 국내 증권가에서는 이 D램 가격이 하락을 하더라도 예전처럼 강한 공급 과잉이 나타나기 어려운 구조다라고 밝히면서 반도체 업황의 급격한 하락이 현실화되기 어렵다는 시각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아팔루자의 의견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예전에는 반도체 수요가 PC나 노트북, 스마트폰에 국한된 일정 부분의 하드웨어에 국한되었었다면 지금은 AI와 자율주행, IoT 여러 가지 광범위하게 반도체의 수요가 일어나고 있다는 근거를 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의견에 더 높은 가능성을 주고 싶으신가요? 물론 성장하던 업황을 갖고 있던 그러한 기업이 이 성장세가 둔화되기만 해도 이것은 주식시장의 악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이 반도체 주 같은 경우는 그동안 1년 넘게 정말 좋은 업황을 보여줘 왔었죠. 하지만 이러한 전망은 전망일 뿐이고 걱정은 걱정일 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도체주의 주가는 싸도 너무 싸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들을 지금 시장에서는 성장 가치주라고 분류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배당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난 연말에 발표를 했었죠. 지난해 연말에 삼성전자는 올해부터 2020년까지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하면서 잉여현금 흐름의 50%를 배당 등 주주 환원 정책에 활용하겠다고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3분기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전망치는 현재 얼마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을까요? 17조 2,900억 원 수준으로 예상이 되면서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난 1분기 이전의 분기 사상 최대 실적 대비 10% 이상의 실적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현재 증권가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연 사상 최대 실적과 배당 그리고 가격 매력으로 앞으로 삼성전자가 10월 들어가면서 주가가 밀어 올려질 수 있을지 주가의 반응력을 잘 지켜보셔야 되겠는데요. 그리고 반도체와 가전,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음 성장 동력을 이 삼성전자가 잘 찾아갈 수 있을지 관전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앞서서 자동차 전장 부분, 또 자율주행 부분, AI 부분, IoT 쪽에서 성장 동력을 찾겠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긍정적인 면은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인데요. 최근 들어서 미국과 영국에서 브랜드 가치 조사를 했는데 굉장히 놀랄만한 순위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현재 2018년 기준 전 세계 기업 가운데 7위의 영향력과 인기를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이 위의 순위에는 모두 미국 기업이었습니다. 비미국 기업으로 가장 높은 순위였다고 하고요. 영국에서는 이 브랜드 가치, 한국 기업만을 가지고 브랜드 가치를 조사를 했을 때 1위가 삼성전자였고 브랜드 가치가 88조 8천억 원이었습니다. 이는 2위를 기록했었던 현대차 11조 원 대비해서 8배나 높은 브랜드 가치였죠. 삼성전자, 이렇게 반도체 호황과 미국과 영국 등 선진국 소비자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성장 동력을 발굴해 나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 같고요. 걱정은 우리는 삼성전자에게 맡기고 묵묵하게 우리는 투자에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각 주요 경제 뉴스 오상혁 아나운서와 함께하시죠.